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안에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기대했던 기쁨이 쉽게 사라지는 경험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그 반대의 일도 경험하지요. 원인을 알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일 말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학생이 큰 시험을 준비하며 열심히 달려왔는데 막상 시험이 끝나니 성취감보다 허탈함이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때가 있는데 기쁨과 평안이 마음에 있어 그 어려운 일들을 하나하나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될 때도 있죠. 사실 기쁨과 평안은 내가 어떻게 만들어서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오래가지 못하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평안은 지금 나의 상태를 뛰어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크게 즐거워하게 하실 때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함께 묵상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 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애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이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지요. 이 사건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사라지지 않고 더 크게 울려 퍼진다는 복된 진리를 알려주지요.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은 인간의 성취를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이루시고 즐거움을 크게 부어주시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이는 회복의 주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때가 되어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의 노래를 하며 즐거이 봉헌식을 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어떻게 행하였을까요? 삼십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과 성문 그리고 성벽을 정결하게 하였죠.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예배는 준비하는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백성들은 성벽을 오르기 전에, 악기를 잡기 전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기쁨은 그냥 스쳐가는 감정이 아닙니다. 준비된 마음에서 자라는 열매와 같은 것이죠. 우리도 예배에 나아갈 때 마음을 정리하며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더욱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주님을 높이는 기쁨의 자리에 정결케 함으로 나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권면하지요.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유일한 방법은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으로 가능합니다. 바라기는 주를 높이는 기쁨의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 자신을 정결케 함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에 백성들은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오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서게 되지요. 이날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십삼 절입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크게 즐겁게 하셨습니다. 기쁨의 출발점은 하나님이죠. 백성들이 성벽 완성이라는 성취감에 취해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기쁨으로 크게 부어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누구도 예외 없이 번져갔습니다. 여인들도 아이들도 똑같이 기뻐하였죠. 뿐만 아니라 이 기쁨은 도시 밖까지 울려 퍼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은 개인의 감정에 머물지 않고 공동체 전체를 세우는 회복의 능력이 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기쁨을 주심을 믿으시나요? 시편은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기쁨을 누린 뒤 기운이 빠지는 경우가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힘을 회복시키고 다시 일어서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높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기쁨을 주심을 믿고 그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큰 즐거움 가운데 하나님을 높였던 백성들은 이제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사십사 절입니다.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곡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기쁨은 큰 감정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삶의 헌신으로 이어졌습니다. 백성들은 감격적인 봉헌식이 끝나자마자 예배 준비를 위한 방을 세우고 예물과 십일조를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일회적인 감정이 아니라 지속되는 믿음의 구조를 만드는 힘입니다. 기쁨이 헌신을 낳고 헌신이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지요. 그 가운데 기쁨은 다시 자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성벽을 봉헌하는 내용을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주를 높이는 기쁨의 자리에 자신을 정결케 하며 나아가길 소원하고 있나요? 아울러 진정한 즐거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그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길 소원하고 있나요? 주께서 주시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삶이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삶임을 고백합니다. 아주 작아 보여도 주님을 아는 그 기쁨 가운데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결단한다고 하여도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주의 뜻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듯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아니면 우리는 일시적인 기쁨을 누리며 살 뿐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크고 놀라운 즐거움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원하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주님의 기쁨의 은혜에 동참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잘 살펴 정결케 하는 모습으로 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